저랑 같이 킬내기 할 사람 좀... 애교용? 만만한데? 애교용이 더 잘한다고? 나 아예 애들 나 잘해. 응, fuck you. 야, 교용아, 킬내기 할래 나랑?
킬내기?
움킬내기 삽입방 호텔.
사이바 얼마?
300개.
아, 500개로 가. 당연한 거 아니야?
500개로 하자.
오케이! Hi hi!
야, 애교용!
왜? 나 어때? 나 하는 거 봤어?
너 더럽게 못하던데? 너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죽었잖아. 야, 그럼 우린 이렇게 하자. 그러면 우리는 대도시 안 가도 되고 떨어지고 싶은데 떨어져서
애낭소리.
어.
죽을 시 마이너스 1kill 하고
어. 몇 킬 내기 할래? 몇 kill?
5kill!
5 kill?
응!
10 kill.
10kill!
오케이, 10 kill. 그리고 치킨 먹으면?
응. 그냥 치킨은 그냥 그 사람이 이긴 거야.
아, 그러네.
4tier 1환 클래스 보여주자.
오케이, 0점. 오케이, 다시 본점이야.
에? 에? 에다이요? 죽었어요? 아싸. 아, 오랜만에 하려니까 갑자기 또 놀라네. 자식아 임마! 아, 이거 한 판에 끝나면 어떡해. 너무 재미없잖아. 킬? 어! 어! 아니, 나 안 맞았어!
주다이! 주다이!
애교용 선슬라이드 left hook KO.
도망쳐!
야야야, 애교용.
깜짝이야!
야, 너 죽었어?
아니?
너 죽었다는 거 그럼 내 방 사람이 구라친 거야?
당연하지!
환제자, 나도 돌리러 간다.
아니, 빨리빨리 돌려! 그럴 시간이 없어!
아, 이렇게 빨리빨리 하는 거구나. 매판 같이 돌리는 게 아니야? 아하하, 그런 거였구나. 아니, 그 마이크 꺼줘.
어, 미안해.
아, 오, 오, 에, 오, 에, 아! 아, 짜증 진짜.
제 뒤에 사람 붙는다.
누나 이번 판 느낌 좋다 잘해보자.
어, 나도 느낌 좋은 것 같아.
보리.
주다이! Nice! Nice! Carry. 아, 뭐야, 이 새끼!
게이더? 앞집, 적 무조건 있어. 신고를 했다고요?
누나 등 뒤에 방에 교용이 있었어.
그럼 애교용도 얘한테 죽겠구만.
피님 5개 나이스. 보리야 노별톡.
소리, 누나 이.
<laughs> 우리 그러면 죽는 거 마이너스 지금부터 없애기 할까?
죽는 거 마이너스 없애기?
어, 마이너스만 없애는 거야.
오케이. 바로 옆으로 간다. 야, 니 그냥 탈치다, 나랑. 아씨! 아, 나랑 주먹 싸우라고 했었는데!
안 먹잖아. 무지성 낙지 호롱 박대가리 새끼야.
아, 나이스! 아, 나이스! 걔 이거야! 아, 아니야! 뭐야, 이 새끼! 뒤져, 뒤져, 뒤져!
젤리다! 젤리다! 야, 끝났다! 뭐야, 아직 하고 있어?
전 지금 치킨 먹으려고 했는데요. 치킨 먹으면 이길까봐 치킨 먹으려고 했는데,
보리 의도하지님 5개 나이스.
어디 보자. 볼게.
아, 그 애교용이 말 걸어가지고 이게 이렇게 됐네. <laughs>
아까 곡물단 많이 와가지고 충신들 많이 왔다 그러더니
아니요, 아니요. 그 저격이 대부분이었습니다.
진짜 심각하다, 심각해.
와, 이거 딱 489개 있네. 아씨.
400개만 줘, 400개만 줘.
아, 이걸 깎아준다고?
깎아줄게, 깎아줄게.
전재산 다 내놓고 가겠습니다. 나머지 11개는 다음 판에 당신을 꺾어보겠다는 그런 의지로 남겨놓고 가겠습니다.
보리에도아지님 5개 나이스. 보리의 물 큰 소리 빅노래나 들어야겠다.
수고했어, 교용아.
오케이, 알겠어.
야, 다음에 또 하자잉.
어, 빠빠이.
아, 빠빠잉.